네, 다양한 사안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양 기자의 왜 그럴까 시간입니다. 제사십사 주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식이 지난 주말 열렸는데요. 오늘은 오일팔에 대한 정부의 인식과 계승 방향을 확인할 수 있는 대통령 기념사를 분석해봅니다. 양 기자, 올해도 윤석열 대통령이 오일팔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삼 년 연속이라죠?
네, 삼 년 연속 오일팔 기념식에 참석한 건 노무현 전 대통령 이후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입니다. 어, 문재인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운동 논란 등이 있어서 빠진 해가 있었고, 특히 이 보수 정부의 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은 어, 취임 첫 해에만 왔습니다.
네.
어, 당시에 대통령이 온다 안 온다 이런 말들이 많았고 또 임을 위한 행진곡 제창 논란까지 있었던 걸 생각해보면 오일팔의 위상이 그만큼 공고해졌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래서 대통령의 기념사에 더 이목이 쏠리기도 했습니다.
음, 그러면 올해 오일팔 기념사에 어떤 내용들이 좀 담겼는지 주요 내용들 좀 정리해 볼까요?
네, 눈에 띄는 문장 그리고 전체 기념사의 흐름이 어떤지 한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보시면 먼저 주목되는 열쇠말이 처음에 이팝나무라는 게 나옵니다. 올해도 오월 광주의 거리에는 이팝나무 꽃이 흐드러지게 피었다라고 했는데 오월의 상징이기도 한 이팝나무 꽃을 언급하면서 사십사 년 전 광주 시민들의 투쟁과 희생을 되새긴 겁니다. 이 덕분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꽃피었다고 했고요. 그런데 중간에 하지만 이 접속어에서 분위기가 바뀝니다. 또 다른 시대적 도전을 마주하고 있다면서 정치적 자유는 확장됐지만 경제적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수많은 국민들이 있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은 그러면서 경제를 빠르게 성장시켜서 자유와 복지의 수준을 높이는 게 오월 정신 계승이다. 이런 결론에 도달을 합니다. 다시 전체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요. 먼저 오일팔과 광주에 감사를 한 뒤에 오월 정신을 자유민주주의라고 정의하고 또 이를 계승하기 위해서는 경제 성장이 필요하다. 이런 흐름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월 정신이 경제 성장으로 연결된다. 이런 지점 사실 선뜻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윤 대통령의 역대 기념사는 어땠는지도 볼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이런 흐름은 삼 년 전체 기념사 전반에서 찾아볼 음. 수가 있습니다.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기념사를 보면요. 마찬가지로 오월 영령에 먼저 감사를 표한 다음에 오월 정신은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 그 자체다. 이렇게 썼고요. 어, 이는 에이아이와 첨단 과학기술의 고도화 같은 산업적 성취와 경제 발전에 의해 완성된다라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념사도 비슷합니다. 오월 정신은 보편적 가치의 회복이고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의 그 자체다. 역시 어, 광주와 호남이 에이아이와 첨단 기술 기반의 산업 고도화를 이루어야 된다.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기념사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논지전개 방식이 이십삼 년 그리고 이십이 년에도 유사하게 반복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윤 대통령의 역대 기념사에서, 오일팔 역대 기념사에서 특별히 많이 쓰인 단어들이 있습니까?
네, 삼 년 동안의 기념사를 모아서 좀 어떤 열쇠말들이 나왔는지 분석을 해봤습니다. 보니까 가장 많이 쓰인 단어가 자유였습니다. 자유가 어, 삼 년 동안 서른두 번 사용이 됐고요. 우리라는 말이 스물여덟 번, 그리고 정신이 스물일곱 번, 광주도 스무, 스무 번 쓰였는데요. 보통 어, 광주에서 얘기하는 오월 정신을 윤 대통령은 오월의 정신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열여덟 번 사용이 됐고요. 어, 주목할 만한 게 자유민주주의가 열여덟 번 나와서 상당히 많이 쓰였는데 상대적으로 이 민주주의라는 말은 단독으로는 두 번만 사용됐습니다. 평소에 자유와 자유민주주의라는 용어를 강조하는 윤 대통령이 오일팔 기념사에서도 비슷한 어휘 선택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러고 보니 앞서 소개해 주신 이천이십삼 년 또 이천이십이 년 기념사에서 표현들이 좀 비슷하다 이런 느낌들을 좀 갖게 되는데요.
당장 이게 지난해 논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흐름만 비슷한 게 아니라 문장 구조 그리고 사용하는 표현, 단어가 거의 비슷한 것들이 어, 한눈에 확인이 됐거든요. 네, 설명을 드리면 어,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 그 자체 그리고 에이아이와 첨단 기술의 고도화 이런 부분이 어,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그대로 어, 사용이 됐습니다. 여기에 이십삼 년에는 기념사 분량도 매우 짧아서 어, 이게 어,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이른바 복사 붙여넣기를 한 것이 아니냐, 또 성의가 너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반응마저 지역에서 나왔습니다. 어, 반면 올해에는 뭐 이팝나무라는 비유를 활용하고 또 단순히 경제 성장이 아니라 분배에 대한 내용도 언급을 하는 등 이런 비판을 의식한 흔적도 보이지만 어, 진상규명이나 가해자 처벌 같은 오일팔 현안 관련 내용은 구체적인 게 없어서 알맹이가 빠졌다라는 지적이 여전히 제기됐습니다.
음. 올해 무엇보다 주목했던 주제라고 해야 될까요? 대통령 공약이었던 오일팔 헌법 전문 수록, 이 내용이 역시 빠져 있었던 거죠?
오일팔 어, 정신을 헌법에 수록하겠다는 내용은 올해뿐 아니라 삼 년 동안의 기념사에도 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뭐냐면요. 어, 이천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의 기념사를 살펴보면 오월 정신이 헌법 정신 그 자체라고 이 헌법이라는 말이 언급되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헌법이라는 단어 자체가 아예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헌법 수록을 언급하지 않은 걸 넘어서 아예 헌법이라는 어, 논의, 얘기를 뺀 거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십이 대 국회 출범을 앞두고 벌써 야권을 중심으로 개헌 논의가 수면 위로 올라오는 상황을 고려해서 이 헌법이라는 말을 의도적으로 배제했다, 이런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기념사에 대해서도 지역사회 아쉬움이 큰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 수록 논의는 좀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정리해볼까요?
여야가 모두 찬성하고 있는 사안이긴 한데 이게 결국 헌법을 개정해야 하는 문제다 보니까 간단치가 않고 입장 차이가 좀 있습니다.
국민의힘과 개혁신당 등, 등은 오일팔 문제를 포함해서 포괄적인 개헌이 필요하다는 입장인데 민주당은 오일팔 헌법 수록을 위한 원포인트 개헌도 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조국혁신당은 오일팔 정신뿐 아니라 대통령 사 년 중임제 등을 포함한 개헌 논의에 속도를 내기 위해서 이십이 대 국회에 개헌특위를 설치하자고 매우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일팔 사십사 주년이 지나갔지만 여전히 헌법 전문 수록뿐 아니라 진상규명조사위 종합보고서 완성 등의 여러 과제가 남은 만큼 대통령실의 대응과 태도 역시 중요한 요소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양 기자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